아, 왔어요.
그리나.
냉장고 옆에 가서 그거 갖고 와봐. 무게 재는 거. 그 바퀴 모양으로 재보자. 이 킬로그램 넘어가면 난 안 갖고 간다. 아, 이거 안 달아도 될 건데 왜?
야, 윤설아, 일로 와봐. 찍지 말고.
왜? 난 유튜버야.
이건
그거나 하라고?
이거 어, 어, 쏟았거든.
그 뭔데?
이걸 챙겨 반드시. 줘, 줘, 줘.
개봉박두.
버릴까요?
그래.
그래.
그래. 니 됐나? 와.
아, 내리는 거야.
아, 나 오늘 가지튀김 먹었어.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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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야, 공구 박스 거기다 다 어떡하니?
야니야, 이거 네 짐이야?
어.
이거 차에 넣어?
어. 근데 그거 막 뺄 짐이랑 넣어놓을 짐이랑 다 섞여 있나?
그냥 일자로 해놨지.
어, 그렇네.
너무 너무 이상하다 저거.
개파이고 하네.
어떻게 뒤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좀 더.
내 목욕 바구니도 여기. 어우.
아, 저거 저거 졸라 많아.
짐이 너무 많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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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까 카트. 야, 카트, 카트. 헬스야.
근데 여기 여기 간다고? 왜? 가보자. 와, 꽃가루 진짜 미쳐.
야, 유슬이 이것 좀 잡아줘. 아, 아.
이거 이것도 가서 검사 받아야 돼, 오늘도?
아니지. 아, 사전검사 준비하려고 얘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안 받아도 돼? 오늘 트랙 타는 건 검사 안 받아도 되지?
어, 근데 오늘 안에 그걸 해야 돼.
소음건처럼 바꿔왔다.
클로즈업, 클로즈업. 아니, 씨. 보일 듯 보이지 않아. 아니야.
존나 슬림하다.
티팬티 입는다고?
아니야, 아니야.
노 팬티.
아, 너
아. 난, 난 우리 똘똘이를 답답한 족쇄에 가두지 않아. 자유롭게 날아가라.
<laughs> 뭘 따라가?
이세를 위해. 물기야. 어, 나. 인주야, 어? 내 밥도 혹시 신청했냐? 아니, 우리 식권.
안 했는데?
아, 우린 있나? 식권 돈 냈다 이가 이만 원.
욕 좀 그만하세요. 욕 좀. 예?
근데 바람.
양념. 아따 마. 그냥 미련하게 처먹어갖고 씨.
우와.
왜, 왜, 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지.
보인다. 어. 어, 어, 맞네.
그냥 열심히 운동해서 잘생기만 하면 됐긴데, 아, 살 뺀다고 진짜 발악을 하고 있어.
와, 귀엽다. 우와. 교감 중.
우리 팀의 운영진인 아주 없어서는 안 될 홍일점인 이송희님께서 만들어주신 고급 스티커입니다.
표정, 표정. 경련, 경련, 입, 경련.
응, 걔 참 멋진 여자애죠. 존경해요.
삼땡이네요. 광탈 삼땡.
광, 광탈 삼땡.
삼삼하게.
아, 광탈 삼땡.
No! 삼삼하게.
광탈 삼땡.
이런
<laughs> 이런 씨.
이런
예고 없이 항상 와가지고.
어, 뭐 기대를 안 한다는 뜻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내가 오늘은 완주를 할까?
아, 열심히 타야죠.
어?
아,
완주는 해야 뭔가 얻어먹을 건데 저 아직 못 얻어먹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 해설 끝나고 나 다 적어둔단 말이에요. 뭐 못 얻어먹었다.
아,
아이씨, 자기들끼리만 맛있, 맛있게 먹었다고 씨, 프리한 사진만 올라오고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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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다 보고 있습니다. 인스타 대부분 뭐 기타 등등 다 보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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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씨, 야!
우린 멋진 나이야. 좀 어리긴 하지만 하고픈 일이 나가고픈 길 해야 할 일들까지 많으니까. 우린 확신 속에 숨은 불확실함, 우리란 꽃말을 지닌 라일락. 영원할 것만 같은 이 시간이다. 던질게 이 청춘의 끝까지 날. 깊이 잠겼어도 떠오른 때, 쓰러졌어도 벅차오른 때, 많은 어제를 지나왔으니 점이 되어버린 출발선에 무모했던 날에 날 데리러 언젠간 돌아갈 거라 믿어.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 따사로운 온기가 덜 구름을 향하는 비행이
자, 후미 green flag 발령과 함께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김재현 선수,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다. 달릴 준비가 됐다. 라는 네, 끄덕임을 함께 또 보여줬습니다. 네, 드디어 시그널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전한국로드레이스챔피언십 오늘의 마지막 결승 레이스 시도 들어왔고요. 오늘의 마지막 레이스 경기 출발합니다. 자, 스타트의 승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노민현 선수, 노진현 선수 앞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오, 노진현 선수. 오!
아, 아담 긴켈 선수가 스타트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오히려 네, 라이언 선수 들어왔고요.
의외로 많이 밀리는데요?
김재현 선수 들어옵니다. 지금 일단은 아웃라인으로 아담 긴켈 선수가 자리하고 있는데 사 위로 떨어졌, 삼 위로 떨어졌어요. 자, 그 틈에 김재환이 올라갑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참 희망 고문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아, 네. 아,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오, 추월에 들어갔습니다.
김재환 오버테이크!
자, 노진현 선수가 주춤하는 사이에 추월 성공했습니다.
아, 오늘 김재환 선수가 엄청난데요? 그쵸, 올라왔죠. 하지만 fastest lap은 김재환 선수가 가져갑니다.
그러네요.
네. 자, 어떻게 해서든 podium 가야 돼요, 김재환 선수. 자, 실수 없이 따라 붙어야 돼요.
아!
같이 빠져나와요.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
슈퍼 S클래스 영예 수상자 발표하겠습니다. 삼 위 제이엠모터스 김재환.
나사 이건 명장면이 될 거야. 조금은 씁쓸하겠지만 싸도 yeah. 지나면 아련한 만화 그래서 찬란한 우리가 기다린 미래도 우릴 기다릴까. 분명한 건 지금보다 환하게 빛날 거야. 아직 서막일 뿐이야. 흐르는 공기가 날 사무쳐 안아.
자기소개해 주십시오.
제이엠모터스 김재환. 안녕하세요. 제이엠모터스 조민재 선수입니다.
내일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준비돼도 레이스고 준비 안 돼도 레이스니까. 네, 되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짜고 내일 파이팅 해야겠습니다. 파이팅!